서울에서 이십이 분 거리에 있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입니다. 일부 전원주택지로 건축이 다 됐고요. 나머지도 전원주택지로 지을 수 있고 생산도 많습니다. 공시가는 십억이고 시가는 사십억 넘는 땅입니다. 대시 방향의 건물, 그거는 제외고 건물 요거 제외 요렇게 이거 전부 물건지입니다. 요거는 물건지 아닙니다. 전원주택 현재 들어와 있고요. 전원주택지로 더 만들 수 있는 땅입니다. 네, 지적상도로 붙어 있고요. 이 넓은 도로 물건지입니다. 요 사 층 빌딩 빼고 사 층 빌딩 그 뒤로 요렇게 요게 물건지입니다. 전원주택도 지을 수 있고 왼쪽에 그리고 저 뒤에 생산 더 쓸 수 있는 땅입니다. 요겁니다. 사 층 건물 뒤에 전원주택 빈 거 그렇게 그 사 층 건물 뒤에 전원주택 우측으로 빈 땅 전원주택지 더 지을 수 있고요. 서울에서 이십이 분 거리입니다. 저 일사분면에 나타나는 저 아파트 많은 부분이 물건지 도시 안에 있는 땅이에요. 도시 안에 있는 땅입니다.
도시지역 자연녹지 땅입니다.
땅은 이 도로 포함해서 저 앞에 들어오는데 거기서부터
네, 우측 옹벽천은 우측 산 물건지고요. 건물 포함 아니고요.
저 뒤에 전체 깎아놓은 거 전부요.
옹벽천 후 현재 전원주택지도 전원주택 들어와 있고요. 이렇게 전원주택 지을 수 있는 땅이에요. 일사분면의 저 사 층 건물 저거는 아닙니다. 그 뒤에 땅이에요.
위로 올라가면서 땅 깎아놓은 거 저 위에 다.
예, 아직 땅 깎아놓지 않아서 쓸 수 있는 땅이 훨씬 더 많습니다. 전원주택 여기 들어와 있고 그런 식으로 나머지 땅 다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물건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십시오. 질문하시는 방법 문자로 나 누구다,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는다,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로 질문하십시오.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땅 낙찰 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예, 공시가 십억, 시가 사십억 넘는 서울 이십이 분 도시지역 자연녹지 땅입니다. 전원주택 지을 수 있는 땅이에요. 감사합니다.